정말 저도 뭔가 잠실에서 할 수 있었던 그런 뭔가 야외 무대에서 할 수 있었던 요소들이 다 있었던 것 같아서 저도 너무 재밌었고, 너무 저도 재밌었던 콘서트였던 것 같아요. 리믹스에 다 같이 뛰어노는데 진짜 하나가 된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어. 태용이도 행복했니? 저희도 사실 리믹스 때 걱정 많이 했거든요. 어떻게 이끌어 나가야 될지. 근데 이제 멤버들끼리 이제 텐션으로 이끌고 가자 해가지고 진짜 다 같이 뭔가 재밌게 열심히 뛰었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. 질주 마지막에 떼창하면서 폭주 타실 때 신나서 심장 터지는 줄 알았어. 너무 재밌고 신났어. 그리고 중간에 루키즈 때 영상 나오고 얘기하던 그 부분도 너무 따숩고 좋았다. 연습생 때에 이야기하는 VCR 나오고 127 나오는 게 너무 좋았어. 우리 칠이 서로에게 얼마나 의지하고 있는지 느껴져서. 그리고 사골 같은 무한적아도 너무 좋았어. Lit도 좋았고 앵콜 무대들도 다 너무 좋았는데 태용이는 어떤 무대가 가장 기억에 남아? 저는 사실 첫째 날도 그렇고 둘째 날도 그렇고 이제 마무리 이제 멤버들 멘트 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뭔가 그때가 엄청 기억에 남았고 그 분위기가 가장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고 그 분위기가 뭔가 몽실몽실하게 해주는 느낌이 있었어가지고 저한테는 되게 좋았던 것도 있었고요. 또 기억에 남는 게 사실 저희가 오프닝 때 저희가 진짜 옛날에 찍어놨던 영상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게 좀 웃기잖아요. 막 Hi, my name is Taeyong 막 이러면서 나오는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이 뭔가 사실 그 당시에 저희가 찍었을 때는 저희가 약간 좀 웃긴 거에 꽂혀 있었어요. 저희 모두가. 야, 우리도 좀 이제 멋있는 거 말고 웃긴 것 좀 하자. 그래가지고 그 영상을 찍게 되었었는데 지금 다시 돌아와가지고 그 영상을 보면서 저희끼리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. 이거 하냐 마냐, 하냐 마냐. 그래서 사실 다수결 때 안 하자가 더 많았어요. 근데 솔직히 저는 멤버들한테 한 번 더 설득을 했었거든요. 이거 내 생각엔 팬분들 좋아할 것 같고 이거 지금 안 쓰면 이제 없어질 영상일 것 같다. 이거를 어디서 다시 쓸지 모르겠다. 그리고 이 당시의 취지가 우리가 원래 웃긴 걸 하고 싶어서 찍었던 거니까 괜찮다가 있었었거든요. 근데 멤버들이 고맙게도 마음을 돌려가지고 오프닝 때만 잠깐 나가게 <laughs> 됐었던 기억이 나네요.
마콘 때 태용이가 도영이 안아서 달래준 순간이 제일 기억난다. 사실 그때 뭔가 도영이를 보면서 너무 귀엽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고요. 뭔가 그냥 그 순간이 좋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뭔가 되게 좋았고 그 순간이 있어가지고 저도 뭔가 여운이 좀 많이 더 길게 남고 있는 것 같아요. 윤슬 플래시 너무 좋았고 흑백영화 떼창도 좋았어. 그리고 같이 뛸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. 진짜 근데 저희는 사실 인이어를 끼게 이제 돌출이기 때문에 인이어를 안 끼면은 밀려요, 소리가. 그래가지고 진짜 볼륨을 진짜 여기가 찢어질 만큼 크게 틀고 가거든요. 근데 그래서 여러분들의 떼창을 그 순간에는 못 듣는데 이제 끝나고 나서 저도 되게 좋았어요. 원래는 히말라야를 하려고 했었었는데 이제 마크와 제가 얘기를 해서 Lit으로 하자고 되게 금방 이게 저희가 사실 저희가 만든 거다 보니까 가사도 막 그렇게 막 엄청 열심히 외울 필요도 없었었고, 왜냐면 저희가 만든 거니까 이미 좀 숙지가 어느 정도 되어 있었어가지고 되게 좀 매끄럽게 잘할 수 있었던 곡이었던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저 종이 비행기 날리는 순간 저도 진짜 종이 비행기가 사실 깜짝 놀랐어요. 첫날 진짜로. 첫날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종이 비행기가 날라올 줄 몰랐어요. 그래서 감동이었던 순간이 기억이 나는 것 같네요. 무한저가 너무 웅장해. 아, 맞아요. 저는 사실, 이번에 공연에 진짜 좋았던 게 많았구나. 저도 무한저가를 오랜만에 했었어가지고, 뭔가 오히려 더 우리가 성장한 게 진짜 확 와닿았던 것도 있었고, 사실 지금 우리도 진짜 좋아요. 지금 우리도 진짜 좋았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. 지금 우리 되게 뜻깊은 것들이 많죠.
지금 우리 진짜, 지금 우리 좋아요. 웰마플도 좋고. 윤슬이 진짜 분위기가 좋았죠. 진짜 윤슬이 너무 분위기가 좋았던 기억이 나요. 진짜 선선한 바람에 하나가 된 느낌이 들어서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. 용인 문라잇 때 안 무서웠어? 뭐 사실 제 그 오브제는 그 벨트를 달 수, 그 안전장치가 없어야 하는 그런 오브제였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뭔가 근데 제가 계속 조심 또 조심했었던 기억이 나요. 그래서 막 무섭진 않아요. 막 거기서 막 춤추고 이런 게 아니었으니까. 내가 생각한 이번 콘서트 최고의 무대? 뭐 다 너무 좋았고 다 너무 잘했고 다 너무 멋있었고 제가 뽑는 거는 멘트였습니다. 뭐 그리고 또 이제 곧 11월, 12월은 동남아를 가게 되네요. Southeast Asia. 진짜 오랜만이다. 빨리 가고 싶어. 저는 사실 진짜 더운 나라를 좋아하기 때문에 빨리 더움을 느끼러 가고 싶습니다. 음식도 맛있고 과일도 맛있고 분위기도 좋고 또 가서 재밌게 놀다가 아무튼 뭔가 사실 옛날에는 진짜 라이브 방송도 많이 하고 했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막 그렇게 많이 안 하게 되더라고요. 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인스타라 그런가? 근데 뭐 제가 자주 오도록 할게요. 아무튼 이번 사클 곡은 가을과 굉장히 어울리는 곡이고요. 여러분들이 이 곡을 듣고 데모 버전을 올릴 거예요. 그냥 정말 그냥 하나도 매끄럽지 않은 상태의 곡을 올릴 거기 때문에 딱 너무 많은 기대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근데 그냥 가사나 그런 분위기로 여러분들이 조금 위안을 받으셨으면 싶어서 만든 노래니까 재밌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올리게 되면은 차차 이제 지금 인스타 피드, 전 피드 줄 맞추는 걸 좋아해서 피드 두 줄 맞추고 날짜는 따로 얘기 안 할게요. 저도 뭐 언제 올릴지를 잘 모르겠어가지고. 근데 이렇게 3일을 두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오늘 하루도 재밌게 보내고, 이제 4시니까 뭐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있으면 퇴근 시간이니까 조금만 더 힘내시고, 저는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. 자주 오도록 할게요. 네, 사클 올리고 나면 또 오도록 할게요. 다들 잘 지내고, 건강하고, 감기 걸리지 말고 또 오도록 할게요, 여러분. 안녕.